클릭 드림블럭 4호 놀이터. 학습 목표: 놀이터에 놀이기구를 안전하게 사용하는 방법을 듣고 이해한다. 좋아하는 놀이터 기구를 블럭으로 표현하여 이용 방법에 대해 이야기 나눈다. 시소. 올라갔다 내려갔다 시소를 만들어 보세요. 위아래로 올라갔다 내려오는 시소를 만들어 보세요. 사각, 사각, 사각. 내가 준비물을 알려줄게. 사각형 5개, 삼각형 1개가 필요해. 짠! 시소 완성! 다음으로 넘어가자. 그네. 왔다 갔다 재미있는 그네를 만들어 보세요. 그네 줄을 선으로 이어서 완성해 보세요. 그네 줄을 이어주면 그네 완성! 다음으로 넘어가자. 미끄럼틀. 미끄럼 타고 내려오는 미끄럼틀을 만들어 보세요. 미끄럼틀을 안전하게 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점선을 따라 그려보고 이야기해 보세요. 미끄럼틀을 안전하게 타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이야기해보았으면 다음으로 넘어가자. 말, 힘차게 달리는 말을 만들어 보세요. 말을 완성하려면 어떤 도형이 필요할까요? 도형에 맞춰서 동그라미 하세요. 사각, 사각, 사각. 몸통 부분엔 내가 필요해. 사다리꼴, 사다리꼴. 나는 들어가지 않는 것 같은데? 삼각, 삼각, 삼각. 내가 다리와 꼬리 그리고 귀가 될 거야. 사각형과 삼각형으로 말 완성! 클릭 드림블럭 4호 놀이터 끝!